자, 두 번째 페이지죠. Concerning the beginning, 시작과 관련된 이란 뜻이야. 시작과 관련된, 처음과 관련된. Concerning, concerning 이란 단어가 concern 걱정하다 그런 단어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는 concerning이란 뜻은 지금 뭘로 쓰이죠? Concerning? Concerning은 뭐뭇에 관한 이렇게 쓰이죠. 그래서 시작에 관한, 그러니까 initial 하면은 처음의, initially니까 처음에라고 해석을 해야겠네요. Initially 하면 처음에. 그 다음에 뒤는 완전히, 완전히 그리고 아주 명확하게 표현된 또는 보여지는 것을 explicitly라고 합니다. Explicit. 이걸 반대말 implicit도 있지만 ex 밖으로 완벽하게 또는 완전하게 표현된 것. Explicitly 하면은 전체가 다 표현되니까 뭐가 남아있지 않고 겉으로 다 모두가 또 명확하게 표현되거나 보여지는 것. 그것을 명쾌하게 라고 우리말로 하지요. 또 그 다음에 leaving nothing merely implied. 그래서 imply라는 게 암시하다죠. 그러니까 암시된 거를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 것을 어느 것도 남기지 않고 또는 명백하게 말하는 것. 이게 명 explicit하고 unequivocal하고 동의어예요. Explicit, explicit, explicit. 자, explicit 명쾌한, 같은 말 unequivocal. 그러면 un 빼면 equivocal은 무슨 뜻일까? 그죠? 모호한이란 뜻이에요. Equivocal. 어려운 단어긴 한데 좀 알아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Equivocal 하는 말은 모호한이고 unequivocal 이라는 말이 그 explicit, 뭐 명백한, obvious 이런 단어들 많이 알잖아요. 언어 수준을 조금 높이면, 단어 수준을 조금 높이면 어, obvious라는 단어도 있지만 unequivocal, 그 다음에 explicit, 명백한, 명확한, 명쾌하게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우리 명확하게라고는 안 하죠. 명쾌하게. 그래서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manage, 뭔가 문제를 다루다라고 해석을 할 때 deal with, manage 많이 보지? 이때 handle 손잡이도 있지만 handle이 명사로는 손잡이, 동사로는 다루다. 그 다음 identify, realize 알아보다, 뭔가를 식별해내다, 알아보다, recognize 알아보다. 또 뭐 인식하다, realize 깨닫다, 인식하다 이런 뜻이 다 됐네. 몰랐던 사실을 알고 몰라보던 사람을 알아보고 이럴 때 recognize.
그 다음에 다른 것으로부터, from others, 다른 것으로부터 달라요. 그 다음에 얘는 해석 어떻게 되냐면 구별하다가 아니라 구별되는, 다른 것과는 다르고 구별되고, 그 다음에 또는 the ordinary 하면 일상적인 것들이라고 해석해야겠지. 그래서 일상적인 것들로부터 구별이 되는. 그러니까 평범한 것들, ordinary, 일상적인 것, 평범한 것이나 다른 사람과는 다른 또는 구별이 되는 이라는 형용사. 다른 것과 다른, 구별이 되는. 그러면 특정한, 특정한 이런 뜻이 되겠지. 그러니까 다른 것과 다른, 그러면 독특한 것도 그래. 그 사람만 다르니까. 그래서 특정한, 독특한 이렇게 쓰는 단어. Particular, particular. 이음절의 강세에서 particular 따라가 particular, peculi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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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cular, peculiar. 근데 peculiar로 가면 이제 약간 조금 더 좀 개성질 때 peculiar라고 쓰죠. Peculiar, particular. 다른 것과 구별되는, 그럴 정도로 다른, 다른 것과 다른, 평범한 것과 다른. Particular 따라해보자. Particular, peculiar. 그 다음 typical 이란 단어는 characteristic or distinctive. 이게 distinctive, distinct와 distinctive라는 단어의 차이점. Distinct는 어, distinct하고 distinctive랑 한번 써볼까요, 여러분? Distinctive라는 형용사. 아이고, 이거 두 번 나왔구나. 이거 오타구나. Distinctive와 distinct의 차이점. Distinct는 이 unequivocal이나 explicit처럼 명백한 쪽으로 해석하면 맞고요. 그래서 명백한, 그 다음 distinctive는 이 두 단어가 거의, 이 세 단어가 거의 비슷하게 특정한, 그 다음에 뭐 독특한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독특한이라는 것은 바로 뭐냐면 다른 것과 구별이 된다는 거죠. 이거 똑같아요. 평범한 것과 또는 다른 사람과 구별이 되는 거. 근데 peculiar라는 단어는 이건 약간 좀 부정적이에요. 그래서 부정적이기 때문에 얘는 약간 좀 너무 달라서 이상한 쪽에 가까운 단어고, 얘 distinctive나 characteristic 하면 독특한, 그래서 독특한이 되고, 그 typical이란 단어는 또 우리말로는 전형적인, 딱 어떤 <clears throat> Typical 전형적인이라는 뜻으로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 책에서도 이렇게 나오지만 전형적이라는 것이 무슨 말이냐면 그 형태에 딱 드러나는 거기에만 보이는 이런 것이겠죠. 그래서 자기만 다르고 그 상황에서만 다른 것과 구별이 되는 이런 걸 말하는 단어 particular, typical, characteristic, distinctive 다 같은 개념으로 같이 유의어로 알아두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be aware of, know 알게 되는 거, perceive 알게 되는 거 이런 거를 인식, 인식하다라고 하죠. 그 다음 모든 부분, 모든 element 앞에서 단어 했던 구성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즉 whole이나 complete. 자, complete도 알아둡시다. 이게 전부 total, whole, complete 모든 부분을 구성 요소를 다 가지는 거. entire는 전체의라는 말이죠. 그래서 entire, whole, complete 그렇게 같이 공부하시고요. 그 다음에 figure. Figure란 단어는 뜻이 진짜 너무 많은데 약간 좀 학교에서 많이 쓰는 단어라고 해야 될까? 책에 나오는 figure로 제일 많이 쓰이는 단어 숫자겠죠, 숫자. 야, 여기 숫자 봐라. 그래서 number하고 같은 거예요. 숫자, 수치. 그 다음에 도표, 책에 나오는 걸로 먼저 알아두면 숫자. 책에 어, 영어로는 자, 뭐 무슨 한국사 책 같은데 그림, 그 지도 보면은 도표 일, 도표 이, 도표 삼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한 챕터에. 그게 이제 영어로는 figure 원, figure 투 이렇게 될 거, 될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form, shape 어떤 모습이죠. 전체 완벽한 자, 자체 모든 것이 아니라 겉에 shape, 겉으로 드러나는 형태. 그래서 전체 모습이란 단어로도 알아두세요. Figure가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무슨 인물, 우리 소설에서 뭐 인물 이렇게 얘기할 때도 figure 쓰듯이 어, 인물, 사람 얘기하기도 하고 제일 많이 쓰이는 figure는 숫자, 도표, 그 다음에 모습 이렇게 알아두면 되고 그 다음에 desirable 가지거나 원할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런 거죠. 그래서 pleasing 또는 excellent, fine 좋은 거에 쓰네요. fine 아주 좋은 거, 훌륭한 거. 그 다음에 pleasing 아 정말 기분 좋은 것에 쓰이는데 그래서 desirable 하면은 바로 뭐냐면 바람직한, 우리말로 바람직한.
좋은, 훌륭한, 그 다음에 가질 만한 가치가 있는 이란 뜻, 바람직한. 그 다음 하나, 그 뒤에 또 다른 하나, one after another. 그러면 차례차례라는 뜻이죠. 그래서 하나 그 다음에 하나라는 말이지만 우리말로는 차례차례를 따르는 거. 그래서 차례 하나 그 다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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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례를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뭐냐면 순서. 자, 순서라는 단어는 sequence, sequence, sequence 하면은 순서라는 뜻이에요. 하나하나 차례차례를 따르는 거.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차례를 그 다음에 뒤따르는 것을 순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overwhelmingly라는 단어가 있는데 overwhelming, overwhelming, overwhelm, overwhelming, overwhelming이란 단어는 overwhelming은 너무나 위대해요. 그래서 뭘 하기에는 너무나 위대하냐? 어, resistance, 저항이나 반대. 자, 저항. resistance는 저항. 그 다음에 opposition은 반대. 저항이나 반대를 쓸모없게, 자, 저항이나 반대를 헛되게 만들어줄 정도로 너무나 힘이 센, 너무나 위대한 일이라. 저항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고 쓸모없게 되고 반대가 그래요. 반대할 수가 없고 저항할 수 없는 그럴 때 overwhelming이라 하고 overwhelming이라는 것을 overwhelming 하면은 압도적으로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overwhelmingly, overwhelmingly 하면은 압도적으로 부사어가 되고 overwhelming 하면 압도적인, 압도적이라는 것은 반대할 수가 없다는 거죠. 저항할 수가 없다는 거고. 그 다음 분석하거나 이해하거나 설명하기 너무 어려운 거, 복잡한 이란 뜻이죠. 분석하기에 너무 어렵고 설명하기에 너무 어렵고 한 것이 바로 뭐냐면 복잡한, complicated 또는 complex라는 단어도 복잡한 이란 단어고요. 그 다음에 long term, 자, cover, cover 덮다라는 뜻만 있는 줄 알았더니 오랜 기간에, 상대적으로 오랜 기간에 걸쳐 있는 이라고 해석해야겠네.
그래서 cover라는 것도 동사 여러 가지 쓰여요. cover라는 것은 비용을 대다, 돈에도 써요. 그래서 아, 내가 커버할게, 내가 이거 돈 낼게 그렇게도 쓰고 cover라는 단어가 어디를 덮고 있다, 걸쳐 있다라고 해석되겠죠. 그래서 오랜 기간에 걸쳐 있는 long term이란 단어는 장기적인 이란 뜻이네. 그 다음 완전히 be aware of 알고 있거나 또는 뭔가에 대해서 아주 예, sensitive 예민한, 뭔가를 잘 알고 있고 뭔가 예민한 conscious 그래서 자각하는 conscious 의식하는, 자각하는. 근데 conscious가 be conscious of는 뭐뭇을 알다 그래요. 자각이라는 것은 알고 뭔가를 잘 예민하게 알고 있다는 얘기죠. conscious 자각하는. 그 다음에 attentive는 attentive에다가 ness 붙여서 명사형이겠지. 그래서 여긴 형용사에다가 이제 이거를 플러스 명사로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생각 무엇 다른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나 주의를 기울일 때 attentiveness라고 해요. 그래서 얘는 주의를 기울이는 것, 주의 깊음이라고 우리말로 하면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겠네. 그래서 attention, 주의를 이렇게 기울여 주는 거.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 그래서 attentiveness, 주의 깊음이란 단어가 되고 또 progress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목표를 향해, 목표를 향해 가는 움직임. 그 다음에 또는 더 멀리, 더 높은, 더 멀리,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는 움직임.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 더 앞으로 높은 단계, 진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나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가는 것, 그걸 progress, 발전 또는 진보라고 하지요. 그 다음 사이즈나 양이 아주 extraordinary, 아주 평범함을 뛰어날 정도로 사이즈가 크거나 양이 크거나 intensity라는 단어는 강도가 강도 세기가 비범하게 크다. 그러니까 tremendous라는 것은 엄청난이란 뜻이죠. 엄청난. 그 다음 put into action, perform 하면은 어, 수행하다, 즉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행동에 옮기다.
그러니까 perform이라는 단어는 뭔 말인지 아냐면 그냥 눈으로나 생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행동으로 옮기는 걸 perform이라고 하는 거죠. Memorize. Memorize 다 알 것 같아. 암기하다. 근데 암기하다, 새기다, 명심하다. 우리가 어, 마음속에 새기다, 명심하다라는 표현 좀 알아두라고. 이게 옛날 시험에 나왔더라고요. Learn by heart. 새기다, 암기하다, 명심하다라는 뜻. 그래서 learn by heart. 뭐 심장으로 배우다가 아니라 새기다, memorize. 그래서 진짜 뭐 달달달달 외우는 것도 있지만 마음속에 새기는 거죠. 자, 두 번째 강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페이지, 다음 강으로 갑니다.